파주시는 짧은 기간 동안 인구가 사십오만 명에 이를 정도로 큰 도시로 성장을 했습니다. 하지만 부족한 대형 병원과 열악한 교통 인프라에 대한 개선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이런 정책적 요구에 힘을 보태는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기자가 만난 사람들에서는 조성환 도의원을 만나 자세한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그 벌써 당선되신 지 오 개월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좀 바쁘게 보내셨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내셨나요?
예, 예. 예, 벌써 이제 경기도 의원으로 활동한 지 한 백삼십오 일 정도 지났는데요. 어, 초선 의원이고 또 모든 것에 열심히 하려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부족하더라고요. 특히나 도의원은 그 경기도의회가 수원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많은 시간들을 수원으로 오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출퇴근하는 시간이 길거리에서 좀 많이 소요되고 또 그 다음에 가을에 지역의 많은 행사장들에서 인사드리는 시간들 때문에 정신없이 보냈습니다. 도의원이 이렇게 바쁜 줄은 되고 나서야 지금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이번에 도의원의 그 첫 도전에 당당히 당선이 되셨어요.
예.
처음에 어떻게 정치에 입문하게 되셨나요?
예. 정치를 시작하게 된 것은, 어, 좀 오래된 것 같습니다. 그 이천이 년도에 그 노무현 대통령 선거 때 그 노무현 대통령 후보가 좀 여러 가지 이유로 이렇게 좀 어려움을 겪는 모습을 보고 좀 젊은 마음에 그 지켜야 되겠다라는 그 팬클럽 노사모, 예, 거기에 가입을 했었고요. 그러면서 개혁당이라는 곳에 이제 최초로 정당 입당을 해서 좀 시민으로서 정치에 관심을 가져야 되겠다 이렇게, 어, 활동을 시작했었습니다. 그것이 쭉 이 년이 돼가지고, 어, 직장 생활을 하면서 생활 정치인으로 계속적으로 이제 정당의 정당원으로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도의회 상임위는 보건복지위를 선택하셨어요.
예.
그 보건복지위가 그 과거 대학 전공과 관련하셨던 일과 좀 연관이 있으신 건가요?
예.
예, 아무래도 좀 그쪽 분야에, 어, 많은 것을 좀 남들보다는 알기 때문에, 어, 조금 유리한 측면이 있었었고요. 저는 어린 시절에 좀 아버님의 사업 실패로 좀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기를 좀 보냈었습니다. 그럴 때 사회적 약자나 아픈 사람들 입장에서 좀 많이 서봐서 나중에 혹시 정치 같은 일을 하게 되면 이런 분들을 위한 정책이나 일들을 좀 해야 되겠다고 마음 먹었었고요. 그런 것이 상임위를 선택하는데 좀 영향을 준 것 같습니다.
네, 파주시는 그 도시 규모에 비해서 의료 환경이 좀 열악한 부분이 좀 없잖아 있는데요.
예. 예.
그 대형 병원의 유치 등 의료 시설의 개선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 충분히 공감하고 있습니다. 그 급속도로, 어, 도시 규모가 팽창되고 커졌는데 이에 따른 기반 시설들이 사실 뒤따르지 못해서 시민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교통 문제라든지 또 이런 의료시설 낙후 문제. 인근 고양시만 해도 대학병원이 네 개 이상 이렇게 되는데 파주는 하나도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위해서 좀, 어, 노력을 해야 되겠다 생각하고 있는데요. 이 땅값이 좀 파주가 비싼 모양입니다. 그래서 의료 부지가 있음에도 많은 의료기관들이 선뜻 들어올, 들어오려고 하지를 않고 있어서 그동안에 어려움이 많았는데 이번에 좀 우리 국회의원 시장과 힘을 합쳐서 여러 지금 루트로 좀 파주의 발전 가능성을 보고 의료기관들이 들어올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서 빨리 좀, 예, 중증 외상 환자를 돌볼 수 있는 시설이나 전문성을 가진 의료기관들이 들어와서 시민들이 좀 건강한 걱정 없이 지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예, 아무래도 의원님께서 이제 의료 관련 업무를 하셨다 보니까 그 의료에 관심이 많을 수밖에 없는데요.
예.
그 얼마 전에 그 초등학교 치과 의료 지원 조례를 발의하셨어요.
예.
어떻게 발의하게 되셨나요?
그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린 시절에 조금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었는데요. 그 당시에 제가 치아가 좀 많이 아팠어요. 근데 대다수 전 국민 의료보험제도도 실시되지 못하고 그래서 제때 치아 치료를 못 받아서 어른이 돼가지고 성인이 돼서 좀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 경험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이재명 도지사의 성남시장 시절에 그 성공적인 그 복지정책, 예, 성남시에서 있었던 일들, 그런 것을 보고 우리 어린아이들이 어린 시절에 치아를 잘 관리하면 그 예방치료 입장에서도 많은 경제적인 이득도 있고, 그 다음에 아이들의 건강에 또 치아, 어, 관리도 잘 될 것이라고 보고 있어서 좀 관심을 갖고 조례를 발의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초등학교 치과 의료 지원 조례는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을 담고 있나요?
예.
기존에 그 보건복지부에서 실시하는 구강검진 제도가 있어서 그 아이들이 건강검진 받을 때 치아 검진을 받기는 합니다. 그런데 이제 형식적이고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이번 조례안에 포함된 내용들은 치과 주치의를 선정해서 그 주치의가 아이들의 구강을 위해서 보건교육도 시켜, 시켜주고 그다음 기초적인 그 치아 관리 상태를 좀 점검하면서 불소 도포라든지 또 치아를 메꾸는 등 기초적인 그 치료까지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네, 파주는 그 도시 규모가 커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학생 수도 증가하고 있는데요.
예.
학교 시설도 좀 부족한 게 현실입니다. 그 개선 방안이 필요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그 우리 아이들에 비해서 학교 수가 부족해서 매번 교실 부족으로 교실을 증축하고 또 학교를 설립하고는 있습니다만, 이런 것들이 그 전체적인 그 학령기 아동 그 수요와는 좀 차이가 나서 다른 쪽은 부족하고 이쪽은 남아돌고 뭐 이런 현상들이 있어서 조금 학교 설립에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개선을 해야 되는데 학교 설립이 또 쉽지 않지 않습니까? 많은 예산을 들여야 되고, 그래서 지금 현재 계속적으로 추가 설립은 하고 있습니다만 좀 통학에 어려움을 겪는 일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안으로는 조금 그 학군, 음, 학군 조정이라든지 여러 가지 좀 그 학교에 통학할 수 있는 그 편의성을 좀 발휘할 수 있도록 통학버스를 어, 운영한다든가 이렇게 해서 남는 교실과 모자른 교실의 수요를 좀 맞추는 일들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교통 분야에 대해서 좀 짚어보겠습니다.
예.
그 파주시는 신도시 건설 이전에 교통망이 유지돼 있어가지고 교통이 좀 매우 불편한 상황인데요.
예.
이와 관련해서 개선 대책이 좀 있을까요?
예. 제가 이제 파주에서 한 십육 년을 살았거든요. 신도시 개발 이전부터 살았는데 그 당시 중심으로 이 교통체계가 구성돼 있다 보니까 현재 이 교통 수요와는 좀 안 맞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노선이 중복되는 곳들은 많이 중복되고 필요한 곳은 또 없고, 그래서 저는 전면적인 백지 상태에서 다시 수요 조사를 해서 노선이나 어, 교통체계를 좀 마련해야 된다고 보고 있는데요. 어, 서울로 출퇴근하는 분들도 많고 그러기 때문에 이 관내를 운행하는 어, 교통망과 또 광역을 교-, 운영하는 교통망을 좀 연계시키는 그러한 시스템을 갖춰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 파주시 관내에서도 좀 원활하게, 어, 움직일 수 있고, 또 광역을 이용할 때에는 환승 시스템을 통해서 또 빠르게 광역으로 연결될 수 있는 구조를 가져야 된다고 보고 있고요. 파주시에서도 지금 용역에 들어가서 아마 이러한, 어, 의견들을 반영해서 곧 개선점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런 계획이 실현되려면 무엇보다 그 예산이 수반이 돼야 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면 의회 차원에서도 예산에 대한 지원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나름대로 어떤 뭐 그런 보관이라든지 계획을 갖고 계신가요?
예, 예. 예, 맞습니다. 그 파주는 특히 이제 남북 그 이 평화 시대의 또 중심 지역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경기도에서도 많은 관심을 갖고 있고요. 우리 남한뿐만이 아니라 그 먼 미래에 북한과의 관계나 그러한 통일 이후의 시대를 대비해서 사실 많은 투자들을 어, 기획하고 있고 지원하려고 생각하고 있고요. 저희 파주의 도의원님들도 지금 경기도 의회와 경기도와 함께 많은 부분에서 어, 이러한 부분들을 협조를 구하고 있고 또 잘 협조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꼭 필요한 예산, 예, 또 지역의 발전과 또 경기도의 발전을 위한 예산들을 어, 확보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이 지금 잘 의논돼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
예, 그 개인적인 질문 좀 드리겠습니다.
예.
그 의원님께서는 파주 신동이라고 좀 불리신 것 같은데 특별히 이렇게 불린 이유라도 있나요?
예. 예. 뭐 재밌는 사례들이 많습니다. 그 공보물을 보시고 어 뭐 이제 엄청난 어 천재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계신데요. 그런 것보다는 제가 학창 시절에 그 고등학교 시절에 별명이 신동이었습니다. 그게 뭐 머리가 뛰어나거나 뭐 그래서 그랬던 건 아니고요. 어, 머독이라는 에이 특공대에 나오는 그 머독과 좀 신체적 특징이 비슷한 부분들이 있어서 이제 그걸 빗대서 신동이라고 불려졌고요. 파주 신동이라는 그 아이디는 이제 별명이자 온라인상에서의 제 아이디입니다. 그것을 이제 쭉 사용을 해왔기 때문에 아마 조성환이라는 이름보다 파주 신동으로 저를 아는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온라인상에서는. 예, 그런 것을 뭐 이번에 알리게 되는 겁니다. 예.
예, 그 남은 임기 동안 의정 활동 하시면서 꼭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다 하면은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저는 이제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것은 도민들의 그 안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어린아이들부터 어르신까지 안전한 음, 그러한 도, 경기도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어, 정책을 좀 우선적으로 많이 세웠는데요. 먼저 그 우리 아이들 학교 통학하는 그러한 길들을 좀 개선하고, 어르신들은 또 노후에 그러한 생활을 좀 즐겁고 보람찬 일들을 할 수 있는 그런 정책들을 몇 가지 지금 준비해서 어, 지금 잘 시행하려고 마음 먹고 있습니다. 아마 이러한 정책들 몇 가지 있는데 잘 시행된다고 하면 시민들께서 좀 지금보다는 나은 좀 행복한 삶을 사는데 도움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앞으로 그 도민들의 의견을 충분히 반영해서 그 살기 좋은 경기도가 될 수 있도록 아낌없는 노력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